아야야.
아, 갑오징어에 뭐 찔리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여기 여기. 키스를 해. 여기 뼈 들었다. 여기 뼈.
예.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
저 옛날에 그 손 피나면 바르는 그거네요.
응, 응, 손 비키면은.
손톱으로 살살살 긁어가지고.
여봐, 여기, 여기 팍 다 침 있잖아.
아, 예.
여기 아까 다 확 찔렀다니까.
어, 그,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 끝난 겁니까?
아니, 여기, 여기를 또 장만해야 된다.
예. 그럼 내장 제거하는 거예요?
응.
예. 그럼 일단 일 차적으로.
잠깐만, 여기는 잠깐 일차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가 이게 지금 터져가지고, 여기 있다가 안 터지도록 해야 된다.
예.
내가 이제 가르쳐 줄게.
네.
여기는, 요거는 이제 눈이 억수로 굵거든.
예. 눈 제거하는 거네요.
음. 오징어 눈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빠져나오니거든.
네. 아, 이거 눈도 두 개네요.
응, 다 눈이 두 개지.
일단 그럼 갑오징어는 손 일 차는
아니, 요거도 이따가 요래 가지고 요거 이제 밀가루하고, 음, 빨판 있어가지고 요거도 좀 씻어야 된다, 이따가.
빨판도 빼요? 예.
응.
예, 갑오징어 손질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예, 일단 가운데 부분을 자릅니다.
매우시라 그래도 다행이다.
이렇게 가위로 자르는데, 아, 이게 잘 안 잘립니다. 이렇게 나름 지금, 아, 지금 먹물 터졌습니다. 이게, 아, 이게 터지면 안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일단 상체와 하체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하체를 분리하고, 아, 상체부터, 상체에 여기 막이 있습니다. 막을 이렇게 다시 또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면 이게 상체에 다, 다 됐습니다. 여기에 갑오징어는 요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손이 찔리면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모으고 요거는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일단 상체 갑오징어 상체 손질이 끝나고 다음에 하체 손질을 하겠습니다. 하체도 이게 안 터지면 좋은데 이게 약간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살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하고 이쪽 양쪽에 있는 살코기 부분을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그 다음에 내장을 이렇게 아, 떼서 이렇게 버리고, 아, 이제 내장이 또 터졌습니다. 이게 안 터져야 되는데 터졌습니다. 그럼 이렇게 씻어 좀 씻고 그 다음에 눈을 빼도록, 눈을 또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징어는 눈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톡 튀어나오면 이걸 빼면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어! 사고가 터졌습니다. 이게 터지면 안 되는데 터졌습니다. 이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입 제거를 하겠습니다. 예, 입 제거해서 헹구면 일 차적으로 끝입니다. 예. 네, 네, 갑오징어 손질 한 마리 끝입니다.
빨리 차리.
예, 손질 후 갑오징어와 문어입니다.
내가 놀래라. 왜?
안 눌렀다, 안 눌렀어.
뭐? 뭐를 안 눌렀어? 이따가 요 접시기 하나 가면.
예, 갑오징어 숙회입니다.
위에 접시.